제가 뭘 잘못했는데요? 저는 제가 뭘 잘못한지 모르겠어요. 대회 준비가 공평하지 않았다라는 말이 제가 누린 걸 다른 아이들은 누리지 못했다? 그게 제 잘못인가요?
그게 무슨 소리야? 리스트 안 준단 말이야? 그럼 어떡해? 나 이번에 보란듯이 1등 해야 되는데 성적 떨어지면 어떡하냐고!
예린아.
엄마가 책임져. 이렇게 된 건 다 엄마 탓이잖아. 무조건 책임지라고! 다 엄마 때문이야. 엄마가 나 머리 좋게 낳아줬으면 이렇게 약 먹으면서 공부할 필요도 없었고 시험 때마다 전전긍긍 1등 못하면 어떡하지 하면서 벌벌 떨 필요도 없었어. 뭐래 너 해와! 무슨 수를 써서라도 너 전교 1등 만들어. 아니면 상관 마. 내가 약을 먹든 뭐라든.
나 너한테 하나도 안 미안해. 넌 나보다 더한 특권을 가졌잖아. 네 죄는.